사실 블러드 오렌지 지금 판매하는데 마담주 단독일 거예요. 자, <laughs>
으, 뭐야 저거? <laughs> 자, 갑자기.
여러분 제가 제주도에서 블러드 오렌지를 가지고 왔어요. 이거는 이탈리아에서 나무를 사와가지고 농장주분이 운영을 하시는 거고, 얘는 실온에 후숙을 하는 게 아니고 냉장고에서 저온 숙성이 되는 애들이라서 이름도 블러드 오렌지인데 되게 드라큘라 같은 애들이에요.
계속 나와.
후숙이 된 것과 안 된 것의 차이. 이게 후숙이 되면서 껍질이 얇아지고 속껍질도 얇아지고 이렇게 과육이 빨갛게 변해요. 얘는 반면에 단단하고 노랗죠? 너 오렌지 어떻게 뜯어 알아?
그렇게요. 나 손으로.
손으로 그냥 까지.
응.
왜 이렇게 안 까? 이 블러드 오렌지 먹고 깜짝 놀랐어요. 이번에 제주도 가서.
너무 맛있어서?
너무 맛있어서. 이게 근데 그리고 또 냉장고에서 저온 후숙하는 게 너무 특이하지 않아?
아, 침 고여.
진짜 맛있어. 먹어봐. 너가 되게 좋아할 맛이야. 여자들이 되게 좋아할 맛. 내가 이걸 처음 먹고 아 이거 맛 진짜 이거 같다 라고 했는데 이거 맞추면, 아 근데 맞출 리가 없어. 맞추면 진짜 미식가인 거야.
과일이야?
어.
다른 과일 맛이 나는 거야?
어? 여기서 약간 그 맛 나는데?
오케이, 오케이.
이랬는데 오빠가 아 말도 안 돼 이랬고 그 농장주 분이 와 어떻게 이걸 맞추셨냐 그랬어.
맞추면 그럼 선물 주는 거예요?
맞추고 싶다.
맞추면 망고스틴 한 방. <laughs>
후숙이 아주 잘 된 애야. 이게 아주 잘 된 애인데 여기서 그 맛이 나더라고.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나눠주세요.
네. 아니야, 이렇게 먹어야 돼.
과일은 맞아.
꼭지 여기서부터 똥꼬까지 이렇게 한 입에 먹어야 돼.
끝까지.
그래야 맛이
응.
제, 제가 오렌지를 몰랐네요.
달라요, 맛이 다.
하나 더 먹어볼래요.
아니야, 잘 익은 걸 먹어야 돼. 그냥 먹어서는 몰라. 차라리 얘를 먹어봐. 얘.
근데 진짜 맛있는 카라카라 맛이네.
뭐였다?
뭔가 냄새가 있는데?
나 진짜 먹고 나도 깜짝 놀랐어. 내가 이걸 어떻게 맞췄지?
제가 맞춰볼게요.
어.
자두.
어.
맞아?
틀렸는데 종수 씨가 정확해.
틀렸는데 정확하다는 건 뭐야?
맞은 거잖아.
아, 너 맞춰봐. 아, 너 맞춰봐. 근데 단번에 모를 수도 있어.
야, 나 아까 먹었던 거랑 방금 여기 먹었던 거랑 맛이 달라.
맛이 달라. 이게 후숙이 잘 된 거야.
아, 나 맞추고 싶다.
나도.
진짜 돌아버리게 맞추고 싶어.
내가 진짜 오빠랑 연애할 때 너네가 왜 못 맞추는지는 알겠는데 나는 계속 향은 나.
아! 낑깡?
뭐래? 맞추고 싶지?
딸기! 딸기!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여러분 여기 사기꾼이 있어요. 네가 아무리 과일이 팔고 싶어도 그렇지.
체리!
비슷했지만 정답은 아닙니다. 정답은
아니야, 맞추지. 아, 맞추지 마, 제발. 조금만 더 기다려봐. 대봉, 대봉.
뭔 개소리야!
뭔데?
정답은
잠깐만.
딩동댕!
맞췄어?
석류. 이게 되게 달콤한 석류, 체리, 자두 요런 계열의 맛이다.
자두랑 체리랑 석류랑 비슷해?
어, 그 향이 나.
근데
정답은 석류예요.
망고스틴 한 방 주세요.
아, 여러분, 여러분이 얼마치를 드셨는지 계산을 한번 해보세요.
근데 이거 이렇게 좀 색깔 덜 변했을 때는 카라카라랑 맛 되게 비슷하네.
어, 카라카라. 카라카라 오렌지.
되게 상큼하고 맛있네.
그냥 요채로 먹으면 카라카라. 내가 생각해도 내가 되게 맛있게 먹었던 카라카라 맛이다.
음.
근데 냉장고에서 저온 숙성을 하면 이렇게 빨갛게 변하면서 석류 오렌지가 된다.
근데 이거 되게 신기한 게 후숙 안 돼서 이렇게 주황색일 때는 그냥 고당도 맛있는 오렌지 맛이 나는데 색이 살짝 진해졌을 때 카라카라 맛 나고 빨개지니까 또 맛이 다르네요.
우리 카라카라 오렌지 기다리시는 분들 진짜 많은데 카라카라보다 다섯 배 정도 맛있는 것 같아요. 사실 블러드 오렌지 지금 판매하는데 마담주 단독일 거예요. 오빠가 이런 거 되게 예민하잖아.
어, 다 무조건 무조건 검색해보지.
오빠가 단독이라고 했어.
먹고 싶어?
오빠가 <laughs> 오렌지, 오렌지 잘라줄 때, 아, 오렌지가 아니라 그때 자몽, 자몽하고 카라카라 오렌지 이렇게 막 썰어주면, 음, 그게 되게 그랬었는데.
<laughs> 고기 구워졌어? 과일로 꼬셨구나.
그랬었어.
과일로 꼬셔서.
근데 이제는 내가 과일을 자르고 있네.